의식대회를 시켜서 시켜놓고 바로 산업화를 시작했기 때문에 영국이 이백 년, 미국이 백오십오 년이 다른 분 삼십 년입니다. 그러시면서 하는 얘기가 윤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처럼 국민들을 깨웠다. 맞죠? 이게 바로 윤 대통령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기가 감옥 가서 오십 일 동안 고통을 겪으면서도 대한민국을 구하겠다. 정신을 깨웠다. 그런데 이 광화문을 굉장히 칭찬해 주셨어요. 신자가 하나가 서울에 올라갔다 오더니 그 다음 주에는 둘이 올라가고 그 다음 주에는 셋이 올라가고 이제는 한 차가 올라가더랍니다. 그래서 물어봤대요. 가서 뭘 보고 왔느냐 그랬더니 대한민국이 큰일 났다. 선거관리위원회가 바로 민주당 오십삼 명 부정선거를 당선됐다고 하더라. 이게 있을 수 있는 얘기냐? 그래서 분통을 터뜨리고 어떤 자매님은 민주당이 바로 이게 정말 민주주의 하는 당인 줄 알았더니 이 민주당이 주사파라는 김일성이 김동설이 칠십 명이나 되는 의원 가지고 대한민국 망치는 법을 만들고, 만들고 있더라. 이런 얘기를 하고 또 법은 옳게 판결하는 법원인 줄 알았더니 바로 김일성 장학금으로 공부한 좌익 판사들이 바로 사상적인 판결에서 대한민국 법제가 다 무너졌다고 하더라. 정말 이거 보고 깜짝 놀랬다. 시골에 그 쉽게 얘기하면 자매님들 형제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줄 알았더니 광화문에 와서 이런 걸 배워가지고 왔다. 그래서 바로 국민들의 의식이 완전히 대통령이 던진 그 파고에 바로 광화문에서 그 파고를 이용해서 자유민주를 쉽게 깨사는 이런 사실을 선거로 하냐. 국민들에게. 여기로 마음을 안 된다. 이차적으로 국민들을 깨우면은 뭘 해야 되느냐. 윤 대통령이 바로 탄핵 기각이 아니고 대한민국이 망한다. 방향을 이걸 보고 김학정은 대통령이 해야 될 일, 반국가세력이 분명히 되자 그것을 척결해야 되는데 척결할 때까지 광화문에서 버텨야 된다. 맞습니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런 말씀 전하고 긴 말씀 안 주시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탄핵 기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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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을 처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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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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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걸어내서 처단하자!
우리가 다 태어날 때는 착한 사람들로 다 태어났는데 세상에 정신 빠진 인간들을 잘못 만나서 사람들이 악마처럼 변해간다는 거. 이 대한민국에 이제는 악마 세력을 다 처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판사가 정의 편에 서지 않으면 조폭과 똑같은 겁니다. 판사가 진실의 편에 서지 않으면 악마하고 똑같은 겁니다. 헌법재판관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소추를 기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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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는 국방부 차관을 지내신 이정민 차관님을 모시겠습니다.
아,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우리가 이길 겁니다! 여러분, 저는 육군의 작전참모장으로 계엄 계획을 관리를 했었고, 국방부 차관으로서 군 재판을 관리했습니다. 이번에 고등법원에서 이재명을 무죄로 판결한 것은 이게 개판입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판결을 한 판사들은 반국가 세력의 원흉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역사에 기록해서 이런 사람이 다시 나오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법원에서 즉각 지금 이 모든 문제가 일어나는 것은 이재명 한 사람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재명 때문에 모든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부정선거로서 부정선거로 당선된 국회가 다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재명을 즉각 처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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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민주당, 이 썩어빠진 민주당, 이거를 해체하지 않고는 안 됩니다. 민주당을 즉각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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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원천적으로 무효입니다. 우선 법에 중요한 일, 일사부재리의 원칙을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통령의 제대로 대통령을 못, 노릇을 못할 때는 계엄을 하게 돼 있다 이거죠. 이거를 내란 수괴로 몰아서 국회에서 탄핵을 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원천적으로 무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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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법재판관 여덟 분, 여덟 분들은 지금 대단히 대한민국이 존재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고려연방제로 가느냐, 이 기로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대로 법대로 판결을 안 하고 이념대로 판결을 한다면은 여러분들은 제이의 이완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장일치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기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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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헌법재판소에서 만장일치로 기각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모시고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서 압력을 가해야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크게 함성 질러주기 바랍니다. 이제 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모시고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여러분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휴, 워낙 세계가 들어서 선교가 튀어튀어 날아가 버렸어요. 자, 우리 이정민 차장님께 건강하시라고 건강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좀 외람된 말씀이지만은 제가 시간이 없어서 사법고시를 치지 못했는데 지금 대한민국의 이 좌파 쪽에 있는 법조인들 하는 꼬라지 보니까 이거 전부 다 자격 박탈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법을 우리보다도 못하는 놈들이 변호사 판검사를 하고 있으니 나라 꼬라지가 되겠냐고 이게요. 그래서 우파의 정의를 찾고 진실을 찾고 진정한 법대로 대한민국을 추구하고 계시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의 성동현 변호사를 모시겠습니다.
창원에서 또 광주에서 전국 각지에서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또 이런 정말 우리 광화문 애국시민 집회를 사실상 만들어주시고 이끌어주시는 전광훈 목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는 탄핵 기각의 결정이 하루빨리 안 나오니까 답답하시죠? 네. 미칠 지경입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이미 결론은 다 기각으로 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여러 가지 정말 필요 없는 일을 한 것 같아요. 하루빨리 탄핵 기각의 결정이 나와야 합니다, 여러분. 네! 많은 분들이 대통령께서 어떻게 지내시냐 묻기도 하고 걱정도 합니다. 대통령, 우리 윤석열 대통령 잘 계십니다. 그렇지만 답답해하셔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전국적으로 산불이 나고 많은 이재민이 생기고, 그러니 대통령 입장에서 가서 격려하고 위로하고 이렇게 함께 손잡지 못하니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국사에 걱정할 일이 물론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만 무엇보다 국민들이 그렇게 고통을 겪고 안타까워하는 그런 상황이 될 때에 정말 국가의 원수로서 대통령으로서 정말 그 정말 속이 숯검덩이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 대통령께서 걱정을 하시기에 제가 안동을 오후에 잠시 다녀왔습니다. 헌법재판소의 그 탄핵 심판 선고가 어차피 어제 금요일까지 우리가 그렇게 고대하는 결정이 안 나오는 상황에서 제가 안동을 갔더니 마침 안동 지역, 경북 지역의 산불은 이제 주불은, 잔불은 또 우리가 염려를 해야 됩니다만 주불은 다행히 잡혔더라고요. 여러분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런데 많은 또 이재민들이 체육관에서 학교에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그분들에게도 여러분들 위로와 용기를 내라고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저 경남 산청 지역 지리산 쪽 그쪽 산불은 아직도 굉장히 조심되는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비가 오든지 해서 어쨌든 우리 국민들의 시름과 또 고통을 들어주면 좋겠습니다. 이시고요. 그러면은 이제 탄핵 심판이 언제 결론이 나느냐? 사실 저희 변호인단들도 애는 쓰면서도 사실 이 시기를 예측하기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분명히. 그러나 지금 현재 상황에서 지금 헌법재판관들이 결론이 서로 의견이 대립됨으로 이제 탄핵 각하 쪽보다는 탄핵 인용이냐 기각이냐 하는 기로에 서 있다고 저희들은 파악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우리 헌법재판관 가운데 처음부터 처음부터 우리 대통령의 탄핵 기각 쪽을 염두에 둔 재판관들이 계시므로 저희들은 반드시 탄핵 기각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탄핵 기각이 될 것으로 확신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그 시기를 하루라도 한시라도 빨리 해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 직무 복귀가 되도록 하루빨리 직무 복귀 되도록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결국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이 그동안도 애써주셨지만 이제 막바지 이 시점에서 더욱더 힘을 내셔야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께서도 대통령께서도 어제 오늘 저와 통화를 하는 기회에 정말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찬바람 속에 모여주시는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고 또 한편으로 마음이 죄송도 하고, 그러나 마지막 이 순간에 우리가 힘을 모아야 한다는 점에서 여러분들께 정말 대통령의 그런 마음을 제가 믿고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대통령이 복귀하셔야 하는데 지금 야당의 생각을 보면 도대체 이 사람들은 그간의 태양지를 넘어서 이제 복귀한 총리도 다시 탄핵을 하겠다. 또 모든 장관을 탄핵을 해서 자기들 마음대로 하겠다. 정말 이거는 미친 정당 아닙니까, 여러분? 도대체 정당에서 나라의 녹을 받는 국회의원들이 도대체 할 수도 없는 그러한 패륜적인 막말을 마구 쏟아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우파 국민들이 더 뭉쳐야겠습니다. 더 눈을 부릅떠야겠습니다.
유튜브에 촬영합니다.
반드시 사월 구일
어, 요 회장님.